정말 아무 생각 없이 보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임성한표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김소저가 정도령의 여주인공인 조이영 역을 맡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과거와 현재의 고리가 연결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단등명과 김소저는 드라마 속에서 또다시 결혼을 하게 되면서 사랑을 키워가고 질투심에 불타는 아일화가 이들을 방해하는 스토리가 이어지겠네요. 또한 사극 정도령의 대본과 과거에 실제로 있었던 일화가 거의 비슷하게 맞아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혹시 정도령의 대본을 쓴 작가가 과거에 이들 주변에서 일거수일투족을 다 챙기던 노비들 중 한 사람은 아닐까요? 이 드라마는 유독 강아지와 연관된 스토리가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임성한 작가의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김소저의 최면 씬에서 강아지 세 마리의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똘똘이가 복덩이를 낳았고 복덩이가 복실이를 낳았는데 복실이가 죽었다고 가족들이 울고 있는 장면이 나왔었죠. 저는 이 세 마리의 강아지들이 지금의 세 형제들의 며느리 또는 며느리가 될 장세미, 이은성 그리고 고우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갑자기 등장한 세 마리 강아지의 이름과 세 명의 며느리, 왠지 이들의 전생으로 딱 어울리죠? 또한 과거 김소저와 단등명이 처음 만나는 씬에서 몰래 담을 넘었던 단등명이 어떤 강아지에게 물려 바지가 벗겨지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저는 왠지 이 강아지가 단등명의 엄마인 장세미의 전생 똘똘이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한편 전생의 박일수와 돌쇠의 스토리가 좀 더 상세히 나왔습니다. 박일수는 정즙이 묽은 고자였는데요. 박일수의 어머니였던 백도이가 돌쇠를 시켜 두리안의 아이를 만들게 하였고 이를 박일수가 알게 되며 돌쇠를 괴롭히게 된 것이죠. 그리고 두리안이 아들인 언이를 낳자 과거의 백도이는 결국 돌쇠를 없애버리게 되는데요. 저는 아무리 봐도 과거의 백도이가 지금의 백도이와 같은 사람인지 의문이 듭니다. 현재의 백도이는 일의 시작부터 성형수술을 받으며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다시 말해서 얼굴을 완전히 갈아엎은 건데요. 두리안은 성형받은 후에 백도이 얼굴을 보며 과거 자신의 시어머니를 떠올렸었죠. 즉, 백도이의 전생이 돌쇠를 죽였던 그 시어머니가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이 되겠죠. 한편 야식을 먹던 두리안이 갑자기 헛구역질을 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 헛구역질이 임신이 맞다면 현재가 아닌 전생에 가진 아이일 텐데요. 지난 영상에서도 리뷰했었지만 저는 지금까지 너무도 잠잠한 삼형제 중 큰형인 단치강이 수상합니다. 단치강은 과거 두리안의 시할아버지로 등장했었는데요. 전노민 배우가 이렇게 조용히 등장할 배우는 아니죠. 뭔가 큰 사고를 하나 쳤을 것 같은데요. 조선시대이니만큼 손주 며느리인 두리안에게 몹쓸 짓을 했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